이거 진짜 열네.
자, 십육 페이지 보자.
십육 페이지.
음.
두 점이 같은 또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뭔 소리 하지 마.
음. 그러니까 그걸 질문할 때가 있는데,
언제? 아,
그러니까 두 점이 있는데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거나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물어봐. 그럴 때에 대해서. 근데 이제 운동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운동 방향은 뭐가 결정한다고?
운동 방향은 속도가 영일 때 이렇게 막 그러면은
부호로 결정하는 건
그치? 그 속도의 부호가 결정하는 거지. 속도의 부호가 양수면 뭐하니? 깨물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여기 깨물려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쪼물쪼물 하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깨물려고. 그 돈가스 만들 때 돼지 겁나 치잖아요. 돼지고기 눌러가지고.
어우, 되게 되게.
얘가 아까 몹쓸 댓글에서 너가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
자, 그럼 십육 페이지 보면, 자, 그러면 P와 Q의 위치가 저렇게 돼 있는데 P와 Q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만약에 질문을 하면
안 돼요. 음,
이거는 봐. 그러니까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는데 둘 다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는데 둘 다 뭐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는데 둘 다 이쪽으로 가거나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는데 뭐 이걸 왜 이렇게 열심히 하지? 이렇게 가거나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어떻게 판단하면 되냐면 P의 속도랑 Q의 속도를 곱했을 때 양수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음.
아, 같은 방향으로.
양양 음음이면 되잖아. 그지? 어. 그럼 P와 Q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 뭐,
마이너스, 아, 곱했을 때 마이너스, 아.
그치? P와 Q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하면 브이피 곱하기 브이큐가 음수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뭐 한번 생각해보면 피큐가 이렇게 있을 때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곱해서 영보다 작다.
어, 왜냐면 곱해서 영보다 작으면 양수 음수거나 음수 양수면 반대로 움직이는 거니까. 아니면 큐피고 이렇게 되거나 큐피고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상황을 원하면 브이피, 브이큐가 양수다. 곱해서. 이렇게 네 가지 상황을 원하면 브이피 곱하기 브이큐가 음수다. 뭐 그러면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 문제가 되게 표현이 특이해. 봐봐. P와 Q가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시각이래.
방향이 다르다는 거죠.
음, 방향이 다르다.
아니야. 방향이 다르다고 해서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게 아니야. 봐봐.
서로를 향해.
이건 서로가 서로를 향해 아니야. 또 그 와중에.
그러네.
아,
그러니까 방향이 반대라는 말 중에 일부인 거야. 또.
그냥 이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같은 방향이면은 무조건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 방향밖에 안 된다는 거.
같은 방향이면 서로를 향해 움직일 수가 없지.
이거 이거밖에 못 돼, 근데.
이렇게 가.
이거 이거밖에 못 돼.
아, 아, 서로가. 아, 네.
뒷놈이 앞으로 가고 앞에 놈이 뒤로 가고. 이렇게 하든지.
그러니까 이거 이 상황이랑 이 상황밖에 이 상황이랑 이 상황은 또 안 되는 거야.
어나.
얘랑 얘만 돼. 그렇잖아. 얘랑 얘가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거지. 이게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거냐?
아니요?
쟤가 저리 가고 네가 내가 여기 이리 가는 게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거 아니잖아.
아니죠.
아름답다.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 그냥 쉽게 브이피 곱하기 브이큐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되겠지가 아닌 거야. 왜? 브이피 곱하기 브이큐가 음수라고 하면 이 경우나 이 경우도 포함이 되거든? 어, <laughs> 그치? 그러니까 아주 단순한 문제는 아니지. 약간 좀 꽈져 있지?
그럼 경우의 수 나눠야죠.
어?
경우의 수 나눠야죠.
그러니까 한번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그러니까 누가 앞에 있고 누가 뒤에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
네.
일단은. 그래서 에프티랑 지티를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지 않을까.
결국 수투는 그래프구만.
어.
이거 돈 버리니까.
그래프로 가는 거지. 자, 그러면 어, 엑스티 그래프인데 얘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쓸게. 자, 그러면 이게 P의 위치인데 P의 위치는 영에서 접하고 삼에서 통과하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지? 뭐 저긴 볼 필요가 없으니까 영의 왼쪽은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 다음에 변곡점이 일, 극소점이 이, 뭐 이렇게 되는 거겠지? 어. 이게, 이게 P야, 이게 P, 그지? 그 다음에 Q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 얘는 그냥 이분의 구로 묶으면, 이분의 구티로 묶으면 T 빼기 이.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치? 근데 보면 그럼 이 둘이 만나는 순간이 있거든. 지금 보면 여기 만나는 순간이 있는데 만나는 순간을 구하려면 둘을 연립해야 되지. 그러니까 만나는 순간이 중요해. 왜냐면 누가 앞에 있고 누가 뒤에 있는지를 따지려면 만나는 순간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만나는 순간을 따져보기 위해서 얘랑 얘를 연립을 하면 티 삼승 삼 티 제곱 이분의 구 티 제곱 마이너스 구 티. 일단 t가 영보다는 클 거 아니야? 그러니까 t로 나눠도 돼, 여기는. 그지? t제곱.
티 마이너스 이가 와요.
그래서 넘기면 t제곱 어 여기 이분의 육이고 이분의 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플러스 구.
어,
그 다음에 양변에다 이를 곱할게. 그럼 이 티 제곱 십오 티 십팔은 영이다. 아, 이거 되나? 일, 이.
아니, 아니, 구하고 있죠.
어, 구, 아유, 구, 이? 안 되는데?
근데,
삼하고 육? 어, 되네. 되지?
네.
그러면 티 마이너스 육, 이 티 마이너스 삼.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지금 이렇게 그리긴 했는데 좀 이따 또 가서 만나나 봐. 육일 때. 육일 때도 만난다잖아. 육일 때랑 이분의 삼일 때 만난다고 하니까 이게 생각보다 좀 이렇게 완만하게 가면서 이렇게 만나나 보지, 그지? 그러니까 Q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P도 좀 다시 그려봐야 되는 게 이분의 삼에서 만난다고 하니까 어 일 점 오에서 만나야 되니까 여기서 만나게 그림을 좀 어거지로 이렇게 맞춰보면 뭐 이런 느낌이겠지, 이런 느낌. 이에서 극소고 일 점 오에서 만나고 일에서 변곡점이고 이에서 만나고 삼에서 통과하고 육에서 다시 만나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다시 맞춰볼 수 있겠네. 근데 이제 보니까 일단 여기 이 이유는 볼 것도 없는 것 같은 게 여기가 엑스티 그래프긴 한데 X가 증가하면 둘의 속도가 같은 거 아니야? 방향이? 지금 파란색도 X가 증가, 계속 증가할 일만 남았잖아. 파란색, 그지? 검은색도 X가 계속 증가할 일만 남았기 때문에
힘들지 않나요?
여기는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어차피 속도와 방향이 같으니까 서로를 향해 움직일 수가 없어. 이런 상황이야. 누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그냥 이쪽 방향으로 계속 가는 거거든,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생기면 여기에서만 봐야 되는데 여기 일까지는 보면 둘 다 X가 감소하고 있지 않니?
여기도 같아.
그, 저, 원.
그게. 여기도 V가 같은 방향이야. 속도가 감소하고 있고 속도가 감소하고 있지? 아니, 속도가 감소하는 게 아니라 X가 감소하니까 속도가 음수지. 어, 미안하다. 말을 잘못했지. 속도가 음수야. 왜 미분계수가 음수잖아. 여기 속도 음수지. 감소하고 있으니까 도함수가 음수인 거잖아. 그러니까 영에서 일까지도 브이피 곱하기 브이큐가 양수인 거고 이 이후도 마찬가지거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얘는 감소하고 있고 얘는 증가하는 구간이잖아.
딱 저것만
저기만 반대 방향으로 서로 움직이는 순간이거든. 근데 서로를 향해 다가가는 거는 일 초에서부터 일 점 오 초 사이야. 어, 그렇지 않니? 왜냐면 일 점 오, 일 초에서부터 일 점 오 사이를 볼게. 이때 누가 앞서 있지? 지금?
파란색, 파란색?
검은색의 위치가 더 크잖아.
아,
그러니까 검은색이 P니까 P가 앞에 있고 Q는 뒤에 있지? P의 속도가 양수야 음수야? 검은색. 속도, 속도가 어떻게 되니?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지.
음수, 음수요. 네.
그 얘는 이쪽으로 가고 있지? Q는 어때? 속도가?
증가하고,
X가 증가하니까 T, V가 양수인 거잖아.
네.
서로를 향해 다가가고 있지?
저 만나는
일에서 일 점 오까지는. 만나기 전까지. 일 점 오일 때 만나니까 만나기 전까지 서로를 향해 다가오는 거잖아. 일 점 오에서부터 이 사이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겠니?
지나쳐.
맞아. 이제 어떻게 되냐면 P랑 Q가 이렇게 와서 만난 거야. 일 점 오일 때. 근데 가던 길 계속 가. 그래서 P는 일이 가고 Q는 일이 가는 상황인 거야. 이건 서로를 향해 가는 게 아니잖아. 서로를 지나쳐 가는 거지. 이걸 보고 서로를 향해 다가간다고 말하는 사람 없겠지. 그래서 일에서부터 이분의 삼, 일 점 오까지. 그러니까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표현이 특이한 표현을 써가지고 되게 어렵게 만든 거거든. 그러니까 일단 그냥 어떤 되게 시-, 그냥 뭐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표현은 이런 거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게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표현들인데 이걸 그냥 이렇게 아, 두 속도를 곱해서 음수다. 아, 두 속도를 곱해서 양수다. 그렇게 치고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얘는 이제 서로를 향해 다가간다. 하, 이게 참 특이한 표현인 거지.